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두 팀 간의 올 시즌 열네 번째 대결, 장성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페레자와 김인환 테이블 세터진이고요. 중심에 김태현, 노시환, 채은성. 나와서 열두 경기 퀄리 스타트 오 승 육 패 삼 점 육팔. 역시 로아스의 강백호 가장 강한 테이블 세터진이 아닐까요? 여기에 중심에 장성우가 오늘 삼 번에 들어오면서 오재일, 김상수고요. 토종 에이스 구영표가 살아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니까 에이비에스 때문에 약간 높게 던지게 되면 타자들이 아무래도 공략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는 거죠.
밀었습니다. 페레자 밀었어요. 좌측 갑니다. 좌측 펜스 바깥쪽이에요.
파울이에요.
펜스를 때렸는데 파울.
네.
페레자는 열심히 이 루까지 갔고요. 직격했어요. 하지만 파울라인 바깥쪽.
더.
구구 이번에 잡아당겼어요. 갑니다. 쭉쭉 날아갑니다. 페레자 결국에는 고영표를 상대로 이번에는 파울이 아닌 홈런포를 쏘올립니다. 한화에게 먼저 득점을 선사하는 페라자 일 대 영 앞서갑니다.
자, 페라자 선수의 KBO 리그 첫 선두 타자 홈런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예. 자, 로하스의 타구 빠져나갑니다. 내야를 살짝 넘기면서 로하스가
네. 류현진 선수의 공을 공략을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측에 떴고요. 좌익수 물러납니다. 워닝 트랙 근처, 워닝 트랙 근처 점프를 했어요.
어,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김인환. 투수이다 보니까 장성우 위원이 정말 많은 걸 준비하셨군요.
네. <laughs> 네.
예, 좌측에 깨끗한 안타입니다. 장성우 선수 역시 강하군요.
네.
유격수 키를 넘깁니다. 이 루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향합니다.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가 바로 균형을 맞추는 적시타를 뽑습니다. 일 대 일 동점. 사 번 타자 오재일의 적시타.
자, 안 좋아서 내린 부분도 있지만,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에 깨끗한 안타. 삼 루에서 멈춰섭니다. 이 루 주자 김상수의 안타까지 터지면서 이제 일 사의 만루예요.
네, 몸쪽 던지죠.
자, 병살타 코스 하주석 잡았고 다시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만루의 기회 아쉽게도 케이티 위즈는 역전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잘 밀었어요. 빠져나갑니다. 심우진이 손을 뻗어봤습니다만 잡을 수 없었고 한복판의 안타. 한화도 선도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갑니다. 도루 아홉 개. 팀 내 최다. 낮은 볼에
삼진이죠.
삼진이에요. 예. 좌 타자 일 루자 뛰었어요. 자, 변화구였고 일 회 성공. 이 루 이 루에 벌써 도달이 됐어요. 시즌 열 번째 도루 성공. 이게 된다고 느꼈었고 그게 통했었는데 강하게 돌립니다. 김인환 우중간의 안타, 그리고 이 루에 했던 주자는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김인환의 적시타가 만들어지면서 한화가 다시 앞서갑니다. 이 대 일.
야, 주자가 나가면 확실히 선수들의 집중력, 응집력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이런 득점들이. 예.
초구를 때립니다. 한복판의 안타. 김태연 마지의 안타를 뽑습니다.
야, 지금 지금 안타는
연속해서 안타. 이번도 스윙. 똑같은 구질로 노시환 사 번 타자를 처리하면서 먹혔습니다. 삼루수 황재균이 어 놓쳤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어, 놓쳤어요 지금.
실점을 하고 맙니다. 어이없는 실점. 황재균이 잡았다 놓치면서 한 점을 내주고 맙니다. 계속해서 늘어만 갑니다. 이번엔 잘 맞췄어요. 우중간 갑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릴 수 있을 듯. 완전히 갈랐어요. 원바운드로 패스를 때렸습니다. 이 루자 일 루자까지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안치홍의 이 타점 이 루타. 실책 이후에 이 타점 이 루타가 만들어지면서 오 대 일 넉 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아, 네.
실책 하나 때문에 점수차는 넉 점 차까지.
지금 비자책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초구를 때렸어요. 빠져나갑니까? 일 루 잡았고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김상수의 모습이 그나마 김상수가 잘라냅니다. 예.
어, 네.
볼카운트 원 앤 투. 투스키 넘겼고요. 유격수 잘 날아가 일단 잡았고 던졌는데 벌써 김인혁은 베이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전에서 홈런이 하나 있어요.
네.
어, 잘 맞았는데요.
잡아당겼어요. 갑니다. 좌중간 쪽, 좌중간 황재균, 황재균입니다. 수비의 아픔을 타석에서 지워버립니다. 황재균 선수가 류현진을 상대로 두 점짜리 홈런 추격을 시작하는 kt위즈 황재균 시즌 칠 호 홈런을 쏘아올리면서 그나마 고영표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네.
오 대 삼 두 점 차.
자, 홈런 얘기 딱 했는데 딱 홈런 얘기, 지금 홈런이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잡아당겼어요. 좌측 갑니다. 노시환의 타구는 쭉쭉 빠져나갔습니다. 노시환 선수가 세 번째 타석에서 결국에는 솔로 홈런을 만들어내는군요. 고영표 상대로 후반기에 첫 홈런, 자신의 십구 홈런을 쏘아올리는 노시환. 한화의 사 번 타자 노시환은 살아있었습니다. 노시환의 홈런포로 한 점을 다시 추가하는 한화.
어, 잘 맞은 타구의 홈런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채은성의 타구, 깊은 타구, 심우준 잡았고 일 루 성공, 일 루, 일 루 볼 잡지 못했습니다. 원바운드 볼.
툭 갖다 맞췄고요. 우측에 깨끗한 안타를 만듭니다. 안치홍 오늘 멀티히트.
벌써 열 개 안타입니다.
예. 강공이 떴어요. 좌익수가 위치를 잡습니다. 좌익수가 물러나면서 잡아냈어요. 김민혁. 이루주자가 삼 루 갈 수 없죠.
네.
초를 때렸어요. 좌중간 쪽에 좌중간 떨궈 놓습니다. 삼 루 통해서 홈까지. 자, 볼은 삼 루까지. 삼 루 투입. 이루주자가 홈에 들어오면서 한 점을 더 추가하는 한화. 칠 대 삼. 최재훈의 적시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야.
아하, 볼 한 개 정도 빠졌네요. 강한 타구를 날립니다. 좌측에 깨끗한 안타. 오늘 멀티 히트 김상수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
네.
높게 퍼올린 타구는 한복판입니다. 중견수 물러나고요. 위치를 잡습니다. 중견수 잡았고, 자, 리터치 하는데 쉽지가 않군요. 오재일이 삼 루에 가지 못합니다. 밀었어요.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오재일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춰섭니다. 들어오지 못하네요. 짧은 타구였거든요.
잘 막았어요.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에 깨끗한 안타. 삼 루자 이 루자까지 홈으로 홈에 홈에 들어왔습니다. 황재균 선수의 이 타점 적시타. 두 점을 따라붙는 케이티 칠 대 오. 이렇게 되면 황재균 선수의 실책으로 쳤던 점수 다 만회했네요.
네, 저력이 있어요. 확실히 케이티 타선도.
박상원 선수가 대기하고 있고요. 자, 숏 바운드 처리가 어떻게 될까요? 삼 루 삼 루수 잘 잡았습니다만 빼는 과정에서 볼을 놓치면서 던지지 못합니다.
네, 실책으로 기록이 된 것 같은데요.
몸쪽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몸쪽에 결국에는 몸쪽 투수 놓쳤어요. 놓쳤어요. 일 아하 급했습니다. 삼 루자가 홈에 들어오면서 결국엔 한 점을 더 내주고 마는 류현진.
아, 안타로 기록이 됐어요.
이제는 단 한 점 차. 몸쪽 볼 떼굴떼굴 일 루수 잡았고 일 루수가 결국에는 처리를 합니다. 길고 길었던 케이티 위즈의 공격. 삼 승 이 패 십 홀드 오 점 공팔의 평균 자책점. 일, 이간 빠집니다. 강한 타구 김인환. 일 루자 뜁니다. 자, 볼은 이 루 이 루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
아, 공 일 개입니다.
네.
두 배가 넘게 차이가 나죠.
스윙 삼진.
김태연을 삼진 처리하면서
투수들이 연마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런.
아, 볼넷으로 출루가 되는데 이런 세상을 떠났습니다만 최동원 투수도 커브가 좋았잖아요.
네. 아, 그럼 와우, 잘 맞았어요.
잡아당겼어요. 이번에는 채은성입니다. 채은성, 채은성, 채은성이에요. 채은성의 홈런포까지 만들어집니다. 한화 팬들을 열광케 하는 채은성의 홈런. 오늘 한화는 수원에 와서 또 하나의 홈런포, 벌써 세 개째 홈런포를 쏘올립니다. 석점짜리 홈런.
야, 너무나도 네.
쫓아오는 케이티를 한화가 끊어낼까요? 채은성의 홈런포로 십 대 육을 만듭니다. 십팔 이닝 동안 일 승 일 패, 구 홀드 일 세이브, 일 점 팔구의 평균 자책.
네.
빠른 볼 그렇죠.
네.
뜁니다. 뜁니다. 갑니다. 자, 던지지 못합니다. 원 앤 투. 강한 타구 일, 이가 빠집니다. 우측의 안타. 일 회 때 십오 진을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가볍게 들어왔습니다. 일 번 타자 로하스의 적시타가 터지면서 투아웃 이후에 케이티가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 십오 이닝 동안 올 시즌에 승은 없이 일 패 일 홀드 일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 역시 변화구 볼 세 개.
아, 네.
김세현이 빠른 볼이 아니고 강백호를 변화구 볼 세 개를 통해서 삼 구 삼진으로 처리하고 내려옵니다. 십칠 이닝 동안 일 홀드 육 점 삼삼의 평균 자책점.
시즌 열일곱 경기 포수로 나왔어요.
예, 잡아당겼습니다.
네.
삼 루간 삼 루간 빠집니다. 채은성 선수 또 하나의 안타를 기록했고요. 초구 강습 타구입니다. 강한 타구. 투수 옆치면서 한복판으로 빠져나갑니다. 연속해서 안타. 강복으로 갑니다. 일가 빠졌어요. 이제서야 우익수 잡았고요. 삼 루에서 원투사입니다. 이도윤의 안타까지 삼 안타.
아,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 쪽 완전히 꿰뚫을 수 있습니다. 투바운드로 펜스를 때렸습니다. 삼 루자 이 루자 일 루자까지 삼 루 통과해서 홈으로 향합니다. 홈에 뿌려지는데 홈에 들어왔어요. 최재훈 선수의 삼 타점 일 호타. 이제 또 한 명의 좌완 투수 박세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일 호였습니다. 초구를 때렸어요. 유격수 잡았어요. 코너에 들어왔군요.
들어왔어요. 네.
예, 페라자는 삼진. 자, 그런데 그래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밀었습니다. 우측에 떴어요. 우익수 뒤로 이동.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 펜스 상단을 때렸습니다.
이 루자 그리고 일 루자까지 홈으로 향합니다. 타자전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김태연 선수의 이 타점 일 호타.
를 이제는 찾은 것 같아요, 김태연 선수가.
그렇군요.
네.
역시 밀었습니다. 노시환 역시 안타를 뽑았고요. 일 회 했던 김태연은 벌써 홈으로 향했습니다. 노시환의 적시타까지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 점을 추가. 유격수로 갑니다. 유격수 호! 유격수가 또 실책을 하네요. 윤준혁 선수가 실책을 하면서 이닝을 끝내지 못합니다.
네.
중견수, 중견수 다이빙 캐치! 세이브예요, 세이브예요. 다이빙을 했고 하지만 글러브에서 빠졌군요.
네. 어, 활약을 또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럼요. 이번도 잘 맞췄는데요. 이번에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 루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볼은 홈에, 홈에, 홈에서, 홈에서 세이브예요. 또 한 점을 추가합니다. 올해 신인 선수 조동욱 선수입니다. 열네 경기 나왔고요.
결국에 또 육 실점을 했고요, 오늘.
예. 투수 잡았고요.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오늘 경기 이제 끝이 납니다. 한화가 무려 십팔 대 칠로 케이티에게 승리를 따내면서 오 연승을 만들었습니다.
네.